금요일 저녁마다 체육관에 가요. 체육관에 가는 도중에 1시간 정도 택시 안에서 글을 씁니다. 사실은 그냥 지하철을 타고 가면 좋겠는데 그날그날 만자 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오늘은 만자를 다 못 썼어요. 택시 타고 가면서 쓰고 있는 중이에요. <laughs> 마음이 급해. 왜냐면 중간중간에 이걸 마감을 못하면 끝나고 또 집에 와서 써야 되니까 최대한 많이 쓰고 싶단 말이에요. 요즘은 신작을 새로 쓰고 있는데 그 신작을 일단 생각나는 대로 막 쓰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동생한테 쓰라고 한 만큼 나도 써야지 걔한테 말을 할 수가 있잖아요. 나는 안 썼는데 걔한테만 쓰라고 할 순 없잖아. 이렇게 혼자서 택시 안에서 고요하게 글 쓰는 순간을 되게 좋아해요. 가끔은 그날그날 만자 양을 다 쓴 날도 일부러 차 안에서 이렇게 쓰고는 해요. 근데 목적지가 없을 때 택시를 타고 쓰진 않아요. 어디 갈 때 씁니다. 그래서 항상 가방 안에 키보드랑 글쓰기용 전자책 핸드폰, 저의 경우에는 하이센스를 씁니다. 그리고 체육관에 도착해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을 입고 운동을 하는데요. 지금 운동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표정이 썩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운동하는 걸 찍다 보니까 밑에서 올려다 찍어서 얼굴이 처참한데 그거는 이렇게 35분간 운동을 하고요. 35분간 자전거를 탑니다. 코치님이 가이드 하신 대로 지금은 90rpm으로 밟고 있는데 제가 빨리 감기 하나를 잘라버렸는데 진짜 150rpm으로 미친 듯이 달릴 때는 그게 진짜 힘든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운동이 끝나면 밥을 먹어요. 아니, 먹고 살아야지. 우리 다 먹고 살려고 쓰는 거 아닙니까?
사실 웹캠도 안 사고 그냥 이거 삼각대 연결해서 컴퓨터랑 연결해가지고 바로 라인으로
제일 좋아하는 식당은 자주 가는 샤브샤브집인데요. 프랜차이즈고 어떤 사람들은 맛없다고 하긴 하는데 저는 운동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밥 먹는 걸 좋아해요. 야채 중심으로 많이 먹고 다시 집으로 천천히 가면서 남동생과 룸메이트와 함께 수다를 떱니다. 오늘 운동은 어땠고 글 쓰는 건 어땠고 돌아가는 길에 이마트라도 갈까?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가요. 그리고 고양이랑 같이 글을 쓰고 그날 썼던 분량을 마무리하고 다시 돌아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운동을 하지 않은 날은 잠들기가 어려울 때도 있는데 이렇게 운동에 다녀오고 식사를 한 날은 되게 잘 자요. 그래도 자기 전 1시간은 컴퓨터나 핸드폰 등 전자제품을 멀리 하려고 하는 편이긴 해요. 다른 작가님들은 어떻게 지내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